지금 요거는 RGB 영상을 100m 이상 보낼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랜선을 이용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max 거리인 100m가 지금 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건데, RGB 케이블로 해서 녹화기에서 나온 영상을 입력해서 50m 케이블 그 coupler로 연결해 가지고 100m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연결 한번 해보시면은 지금 화면에 no video라고 해서 지금 카메라가 연결이 안 돼서 그렇지 화면이 출력되고 있는 상태예요. 시작. 그래서 본체 실질적으로 지금 보시면 여기 TX 그리고 여기는 RX. 그래서 RGB 녹화기에서 나온 영상을 입력받아서 랜선을 통해서 100m 거리를 간 다음에, 지금 50m 케이블이죠? 간 다음에 다시 RX 쪽으로 가서 이제 출력을 한 거죠. 지금 요걸 하실 때 케이블은 실질적으로 제조사가 원하는 거는 국산 이제 카테고리 6나 5E, LS 전선 뭐 그런 걸 원하셨 해도 되고, 만약 일반 중국산 수입 케이블이라면 카테고리 7 케이블을 쓰셔야 돼요. 6 케이블 FTP나 그걸 쓰시고, 그리고 RGB 케이블의 선택도 되게 중요한데, RGB 케이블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얇은 것들, 이런 케이블에 semi RGB라는 이런 케이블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2919라고 해서 UL 규격으로 되어 있는 표준 RGB 케이블을 사용하셔야지만이 실질적으로 선명한 화질을 보장받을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도 이것도 보시면은 출력 케이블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2990이라고 해서 가장 높은 스펙의 케이블이에요. 이건 29199. 근데 2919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실질적으로 TX 전원은 USB로 공급받는 건데, USB로 공급하기가 꼭 소스에서 녹화기나 그런 거에 꽂기가 어려우시면은 USB 어댑터를 통해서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